이거 세 개야?
오!
오.
어,
뭔데?
뭐야? 오, 홈런이 오, 홈런.
오! 오!
와.
뭔데? 진짜 진짜.
뭐야, 뭐야. 신사락이다 진짜. 무서워 죽겠네 진짜.
한 한 안 나오네.
아니 동률이 세 개 아이가? 세 개다. 나랑 나랑 동률이.
아, 너 세 개였어?
이게 진짜 바람 타고 넘어갔다 이거. 예.
세 개였어?
예.
어.
와.
이야.
와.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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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뭐야? 와.
와.
예. 오, 나이스 나이스.
근데 니 홈런 안 할라.
어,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형 또 경쟁전 했다.
어.
오케이, 일 대.
뭐야?
아, 나 뜬 줄 알았다. 어, 떴 넘어갔어.
홈런 쳤어?
어,
에?
아,
역시 역시 역시. 도움을 주시는 거 도움을 주시는 거.
아, 하이가 이쁘다. 오, 그러네.
삼십만 원.
이십일 면 안 좋나?
어우. 나라사님은 그렇게 경호를 견제하시더니 <laughs> 동점을 내줘버렸네요.
아, 잘 치자.
어, 뭐 의지 어디 갔노?
어제 빨리 들어왔노?
와, 공이 안
홈런 바람이다, 홈런 바람.
아니, 바람 불어서 그렇다.
바람이.
아, 맞네. 일로
넘어가는 공이 아니었는데 이상하네.
잘 안 맞았는데.
아니, 플라인 줄 알았는데.
쭉 계속 가더라. 바람 많이 불더라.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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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 또 떼, 또 딱해.
경우. 경우. 뒤에 연습 스윙 하는 거 존나 웃겨. 니 원래 안 하잖아.
해요.
이번, 이번 타선 한다고?
풀 카운트.
와, 미끄럽다. 너무 많이 날라네.
어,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너 묶으면 왜 합니까, 형님?
아, 동서방에 동서방에 바람 때문에.
다 묶어놓고.
왜 묶으면 왜 합니까?
야구했죠.
그러니까.
오빠는 니가 하셨다.
약간 떨어지네.
어, 맞지? 이러고 이렇게
형 완전 그냥 칠 때 이게 아니라 이렇게 쳤는데 가네 그게.
뺏겼어. 어어어. 어, 아이씨, 이렇게 했는데 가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된다 된다 양편 다 펌프 돌리라.
현준이 도와줘, 현준이 도와줘.
나 차고 있다.
골프 허리.
계속 허리랑 많이 풀어.
응. 허리가 안 좋다.
이거 이, 이것도 해라 이거 스트레칭 이것도.
아, 한 개.
없어요.
이것도 해라.
가운데가 있어서 없어요.
이거 요거 요것도 해라.
오.
어, 요거랑.
볼 좋다.
까비.
아, 써놨는데.
여기 수수한 존나 땡기는 게 갑자기 지 올라오.
어디에?
저기 이 안쪽이라.
햄스트링 쪽에?
비 올라오면 말해라. 바로 갖다 줄게.
치고.
오케이!
어이!
나이스하다.
홈 보고 홈 보고.
스탑, 스탑, 스탑!
한번 지나가겠습니다.
힘 빼고 쳐라.
용이 형 완전 괜찮아.
이거는 얘로 쳐볼까? 아, 씨발 정현 때문에 너무 힘들어간다.
아, 숨 쉬었어.
이거는 뭐 방법이 없나? 이 다칠 것 같은데?
그냥 여, 여, 여기는 모르나.
여기 잠깐 묶어놓으면 되나? 아니 근데 결국엔 나가야 되니까. 밑으로 나가.
Nice run, nice run.
밑으로 다.
너 어차피 나갈, 나갈 때마다 다 풀려.
아이, 뭐, 뭐, 뭐.
에이야, 파울.
힘 빼라 이 새끼야.
써줬다 뿌리면 쳐야지.
우리 구 번 누구야? 창희겠지?
응.
나야?
정체 일 번.
유진이.
창현이 구 번.
나 유진이 구 번.
어? 이거 구 번이야?
나 이거 알았다.
응.
이렇게 올리니까 안 떠지고 여기. 놀랬다 놀랬다.
못할 뻔했다 했네 지금. 뜨끔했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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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또. 내었으면 좋아. 나보다 더.
어?
좁았다고?
홈런은 홈런은 생각도 안 했어.
뭘 접어 접긴.
좋아.
에이야, 너무 기다렸다.
너무 너무 너무.
너무
앞으로 떨어진다. 손 손가락 내밀지 마.
무서워라 무서워라.
아, 나 공 박살난다.
성인이
뭐 이리 때리는데 공 저래가.
오케이!
아, 티라도, 티라도.
들어오고 들어오고 천천히.
야 이루.
나이스 나이스.
아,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잘한다 잘한다.
존나 머네.
나이스, 성이 나이스.
Nice nice nice.
든든한 거군요. 아, 든든해.
우리 팀 우리 팀 맞추면.
아, 조용히야.
뭐 사줘?
<laughs>
와, 막 꼭꼭 따로 쳤구나.
조심해, 조심해. 육 번 누구예요?
나, 나.
어.
어, 많이 올라왔네. 현준이 있을지 모르고 내 이름 먼저 썼어.
오이.
우다이, 우다이, 그죠?
아, 그냥 저, 저번 주 동영이 아니었어. 큰일 날 뻔했다.
삼 대 영이야. 진짜, 진짜 지원 많이 해줬다, 진짜.
아, 초, 초구에.
이거 안 껴도 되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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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살았다,
오, 이다,
이다,
살았다,
오, 살았다, 살았다,
이다.
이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나이스. 예술로 치는구만.
나이스, 나이스.
와, 이거 봤지? 다 끝까지 러닝 해야 된다.
예.
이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오타니, 오타니 모드.
멀리 가요.
에이. 어, 됐다.
오헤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다음.
왜 나이스!
현재. 가라, 가라, 가라.
종이 형 오픈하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칠 번.
가봅시다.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
아. 괜찮았다. 저번에 많이 저번에 약간 저거 친거 아이가?
뭐라고? 어, 완전 선출이네.
오히려 저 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진짜. 아, 나 포기하고 있었는데.
마음속으로 실실 간다.
와.
어이!
아이고.
뛰어, 뛰어, 뛰어.
어렵다, 잡았다. 잘하죠? 아, 잘한다. 점점 좀 어려워.
안 잡아.
종이 좋아.
이게 저 방금 커브
저기라고 전부 다. 마지막 끝에.
맞아, 저 몸 나가더라고.
아, 스윙 연습 안 했더니 스윙 없어. 아, 허리가 안 된다, 허리가.
와우.
공 막 움직이던데.
어디로? 어깨?
어깨. 어. 근데 떨어지는 게 보여.
아파 겨울엔.
힘이 안 실리는데.
네, 고민 존나 많이 해. 한 세 번 고민하면서.
아, 타이밍 잘 들어가면. 공이, 공이 늦고 오니까 좀 늦어요.
사인 봐봐.
이렇게 하는 거요?
사인 봤어. 사인부터.
네. 사인 봤어요.
뒷고.
네.
아, 똑바로 해봐.
여기.
보고 있는 거야 지금?
네. 안 움직이려.
오케이.
됐어.
와. 끝났나?
일어났는데?
어, 몸좀 있는데?
화이팅 화이팅!
아, 맞게 맞게.
아,
상현이 형. 방금도 나다오시면 됐지.
화이팅 화이팅!
아. 제타 싫어.
화이팅 해라.
제타 싫어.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화이팅 화이팅!
그는 상황 받았어요?
예? 예, 뭐 다른 사람 이름으로 같은데. 이거 너무 금액 한번 더 확실하게 하려고.
내가 오랜만에 헷갈리네.
내가 가잖아, 오늘
같은 팀 경기.
근데 상야고 저거 전문데.
아, 그래요? 추워가지고 빨리 돌리네. <laughs>
간략하게 만들어. 캡처해서 하나 보내드릴게요. 금액 바꾸고 뭐 추가할 거 있으면 추가하고 뺄 거 있으면 빼고. 용지 자체를 에이쓰리에 나갔고.
수목이 내가 볼때 레슬이 없을 것 같아.
추워. 영하 너무 영하 십 도밖에 없더라고.
오늘도 바람만 안 불면 좋은데.
코치님, 핫식스 드세요.
아니야, 아니야.
안, 안 드세요?
안 먹었어요.
너무 추운데 이렇게 그런 거 사왔다, 진짜. 따뜻한 거 사올 거야.
바람도 많이 분다. 바람 분다, 바람 분다. 감기 씨 다 나서 가는데 또, 또 걸리.
왜 먹겠다.
준비 잘했다, 보자.
못, 못, 못해 먹겠어. 너무 추워.
올. 좋은데?
추운 거.
오, 나이스. 오.
세 개.
아, 나이스. 아이, 어, 뭘?
나이스.
상현이 형.
이거
어이구.
그런 판 맞지, 밑에 판 맞지?
뭐가 뛰기는데.
타자.
아, 좋아, 가자.
야, 화이팅!
왜, 니 잘하는 거 있잖아. 니 잘하는 거.
마지막 뛰어도 오늘.
그렇죠.
지켜보고 있다.
세 번.
와우.
잘한다.
아이!
그런 건 볼 줄 아네.
눈이랑 템포 눈이랑 템포 안 돼.
Nice ball, nice ball. 아이고.
아이, 잘 본다.
타자 좀 더.
그러네요.
밑에 소리 같다.
아, 좋다, 좋다. 피하지 마, 이거 맞아.
쓰리, 쓰리볼이래.
눈 감아, 눈 감아.
한 점 남아.
됐어. 아이!
니 할 거 다 했다. 잘했다, 잘했다.
이건 누구?
이건 삼 번 누구?
수평 사 번.
우동이 사 번.
수고하셨습니다.
그렇죠.
아, 진짜.
좀 봤다, 안 된다, 우리 어떻게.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다친다.
그래, 다친다.
하!
아하!
뛰는 거 맞잖아, 이거야.
주에, 사실 주에 존나 길었네.
뛰어갖고 못 쳤어, 뛰어갖고. 너무 잘하는데.
뛰지 말라고 치네.
우리 먼저 뛰고, 먼저 뛰고 쳤는데.
어.
어이구. Nice ball, nice ball. 볼 좋아.
형 몸 많이 안 나는데?
천천히. 센터!
먹어, 먹어, 먹어!
퍼스트 타라, 퍼스트! 아.
먹어, 먹어, 먹어! 못할 뻔했다, 씨.
아, 현종이 나이스. 어서 오십시오. 아, 현종이 잘한다.
바람 때문에 안 나오네. 바람 때문에 갈 수 있어.
아, 나이스 볼!
아이씨.
투, 투, 투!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다, 잘했다.
뭉쳐도
그죠? 야, 너도 말하고 난 다음에 어, 했어요, 솔직히. 오, 나이스.
이거.
어서 오십시오.
아씨, 손까지 맞나. 와.
아이, 좋다.
어, 해도 스윙 시원시원하네. 한 치겠다, 한 치겠다.
Nice ball, nice ball.
결국 초구 좋아하는 기라.
공이 맛있, 맛있어 보이는데.
뭐 해볼까?
오, 그러니까. 공이 이쁘죠? Nice ball, nice ball. 아이고야.
어.
잘한다. 야, 볼!
형님, 괜찮아요.
잘 던지는데. 야, 헤이.
어이구야. 넘었다. 오케이!
와! 뭐 있는데?
드디어 쳤네.
<laughs> 자꾸 여기다 던지노.
야.
어?
어떤 내 또 자랑거리 생겼네, 야.
어.
야, 형님.
자락거리 생겼네.
나이스입니다, 나이스.
아, 이건 제대로 맞다.
아,
라인 날라가.
시원하게 맞네, 시원하게 맞아.
형님 뭐 저 영경 뭐 어쩌고저쩌고 가가 할 말 생겼네 이제.
그래, 거기나 던져라. 괜히 빠졌다.
아, 좆됐대.
미안하다.
정우 힘들간데 이제. <laughs> 정우 힘들간데 이제.
아,
정우야 어차피 이제 한 달이니까 풀스윙 돌려도 된다.
이제 알았네. 아, 이제 알았다, 이제 알았다. 네 리드법을 알았다, 이제.
내린 사람 쳐보내.
자.
잘 맞다.
저, 저 때문에 해주세요.
아니네. 이제 잘하네.
네.
어.
서빙만 잘하면 돼.
오, 흔들리는데, 야.
아, 동호 형 앞에서 들리고.
야, 정우 지금 풀스윙 돌리려고 지금 각 잡고 있는데.
가운데 넣으면 맞는데.
아, 형님 놀려야지, 이거 딱 일부러 쓰리홀이라고 쳐놨네.
아. 아, 배짱 좋은데.
형님은 놀려야죠.
야, 한 개 봤네, 한 개 봤어.
아.
이걸로 하자, 이걸로. 네. 아, 가비.
오, 나이스, 나이스. 잘 봤다, 잘 봤다.
가비, 가비.
고맙습니다.
어서
어?
백십오.
아, 내가 팔고 있네.
야, 첫 등판에 홈런 맞기 쉽지 않은데.
네.
나이스.
완전 생 그때.
오!
와, 어디 맞았어요?
다리가 못 봤어.
저도, 저도 못 봤어.
정말
이거, 여기 맞았나?
이래도 못.
어? 여기를 어떻게 맞았어? 이거 맞았는데? 약간 아픔보단 쪽팔림이 큰 그런, 그런 고통인 것 같은데, 지금.
머리만.
아니, 저기 어떻게 맞았지?
여기
와! 와, 이거 안 보인다.
너
쏘리, 쏘리.
이따가 그런 거 알려줘야 돼.
예. 어, 이건 안 보이네.
버스타! 오, 나이스 캐치!
그러니까
성재 나이스.
아, 아, 어디 맞았어요?
잘한다. 이게 정성이 정성. 아니다.
야,
아,
그, 세 번째요.
니가 앞으로 갔어야 되는데 뒤에서 봤을 때 가려서 그래.
다리 이래 돼가 와인드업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래 사인 보고 이래 들어가면
가렸지.
뭐예요?
보크예요.
아, 아니 그거를 어떻게 맞아?
그리고 무슨 뜻, 이게 예.
아니 공이 가렸어.
이렇게 있다가 아니 주자 있을 때 세트 하잖아요.
아니 공이 갑자기 던지나가지고.
근데 와인드업 이래 하잖아요. 이래 사인 보더라고. 사인 보고 다시 이래 들어가더라고.
예, 이렇게 폼 폼 이렇게 처음 같아요.
아니, 봐봐. 다리가 이래 있다가 이래 사인 보고 주자 있을 때 사인 보고 이래 들어가고요.
예, 예, 예. 아, 예, 예.
이게 이 와인드업 할 때 똑같아요. 그리고 이 글럽이 왼쪽 글럽이 자꾸 움직이거든요.
아,
올라갔다 내려왔다 막 그러거든요.
아, 그래요? 야, 첫 등판에 홈런 맞고, 야, 대단하다. 그거 진짜 기술인데.
꽁아.
아, 진짜 잘하는데.
바로 가서 휘두르면 돼?
아, 잘 보고.
예.
너무 같아. 에라이, 어디 뭐 던지고.
그걸 어떻게 그걸 어떻게 판단하는데요?
그 생각을 안 했지.
네, 생각이 안 했어요. 아, 빼고, 빼, 아까 뺄 때 빼고 싶다는 생각이 안 했어요.
화이팅 화이팅.
벌써
맞다. 에이.
어.
아, 속이 왜 이렇게 안 좋지?
하나 부를게요.
이게 안 나.
아, 저 심장 터질 것 같은데.
긴장 많이 돼?
네. 아, 긴장 많이 된다거나 뭔가 급해져요, 사람이.
근데 홈런 맞고 차라리 좀
우리 까고 왔나? 아무거나 하나만 좀 안 홈런 맞고 아 너무 예쁘게 던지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했어요.
그냥 홈런도 그냥 던져 아닌 거야. 그거 한번 맞아봐야 되겠네.
아 진짜 완전 한가운데 완전 겁나 예쁘게 던졌어요. 사번 타자 때.
정공만 정공만.
아.
아이고 까비.
아,
가자 가자.
이제 화이팅! 구 번.
아 보크가 진짜 어렵다.
내가 한 본번만 세 번 있다.
어려워. 어디서 어디서? 맞는다.
셋 들어갈 때 그 사인 이렇게 보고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와인드업 할 때도 이렇게 들어가요.
그냥 발에 플레이트 있잖아. 발 빼고 이렇게 봐 그냥. 아니면 그냥 이렇게 하고 이렇게 봐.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보고 이렇게 딱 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너 사인도 안 보고 하던데.
뭐 어려운.
사인 없죠.
이렇게 하고 있다가 보고 딱 하면 되잖아. 그다음에 나가면 되잖아.
그러니까 심판이 심판이 말이야.
어이! 아, 잘 맞았네.
내가 와인드업 보죠.
좋았다, 좋았다. 이야, 좋다.
들어가잖아. 셋 할 때도 보다가 이렇게 들어가니까 왼발 셋 때 보다가 와인드업 이렇게 하다가 내려가지. 이게 다리가 대각선이잖아. 근데 셋 할 때 와인드업 이 자세랑 똑같은 거야.
아,
슬랩 할 때.
그러니까 이게 와인드업 할 때도 이러고 있다가 갔다가 하고 갔다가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괜찮아.
왼팔 왼팔을 많이 움직인다.
멈춘 동작이
야, 잘 쳤다.
까비 까비 까비.
잘 맞췄다, 잘 맞췄다.
야, 공 다 왔다.
잘 맞췄다.
딱 한 번 멈춰 있어.
이제 거의 다 왔다, 이제.
이게 멈춰 멈추는 거
보여주기 싫더라고.
멈추는데 많이 움직인다.
얼마나 잘생겼어.
머리가 멍하다.
그쵸, 그쵸.
아, 좀 계속 내렸네.
어? 혹시 진짜?